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주식시장의 급등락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스트레스를 크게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만 보더라도요. 자, 오늘이 이제 3월 5일 금요일이죠. 자, 오늘만 보더라도 증시가 폭락했다가 급반등하면서 약보합 수준까지 올라왔는데요. 자, 이렇게 급등락 장세가 하루 단위뿐만 아니고 장중에도 반복되다 보니 이 지금 시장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자, 주린이 투자자분들, 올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더더욱 그러하고요. 작년 이후 들어오신 주린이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 이러한 급등락 장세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 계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오늘 증시토크 영상에서는 자, 증시 급등락에 따른 변동성 스트레스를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방법만 아시더라도요, 여러분들 정말 평생에 엄청난 주식 투자 노하우를 깨우치시는 시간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최근에 증시 급등락 어마어마하죠. 뭐 지난달 말 같은 경우에는 하루 급락, 하루 급등, 하루 급락, 하루 급등, 이러한 장세가 반복되다 보니 어떤 분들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럴 거면 왜 올랐나? 이럴 거면 왜 떨어졌나? 이렇게 표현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앞서 인트로에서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장 초반에 급락했다가 장 후반에 치고 올라가는 <laughs> 이러한 모습. 이거 뭐 이틀 동안에 벌어졌던 게 하루 만에 나타나는 것처럼, 와, 요즘 변동성 많은 분들께서 좀 견디기 어려워하실 정도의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이렇게 어찌 해야 될지 모르는 투자 심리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자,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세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 주가 차트를 그냥 아예 주간이나 월간 단위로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여러분들, 자, 지금 화면상의 왼편의 차트는요. 자, 2021년 주가 차트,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고, 오른쪽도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예요. 똑같은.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면 왼쪽은 일봉 차트고 오른쪽은 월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하루 급락, 하루 폭등, 하루 급락, 하루 급등했다가 장중 밀리고 하루 폭등, 하루 <laughs> 폭락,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죠. 이거를 하루하루 단위로 보면은 이거 정말 머리 아프고, 예, 참 그렇습니다. 예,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요, 저 일봉 차트를 월봉으로만 바꿔도 우리는 다른 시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시장의 투자자들이 느낄 때는 지금 2월 중순 이후 주식시장은 마치 대폭락을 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상대적으로 매우 고요합니다. 예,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요, 결국은 시장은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3월 같은 경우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마치 폭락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지만, 예, 소폭 상승하는 <laughs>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시계열을 길게 보게 되면요, 그 잔파도, 하루하루 단위의 잔파도가 이 봉 하나에 묻혀버립니다. 그래서 아예 우리의 투자 시계를 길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제 지인 중에 한 명은 월봉도 아니고 주봉도 아니고 아예 연 단위로만 수익률을 체크하는 지인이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세팅하고 1년에 한 번만 계좌를 열어요. 자, 그 지인 입장에서는 1년 동안 주식시장이 뭐 우리끼리는 뭐 큰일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저것 때문에 어쩌고저쩌고 이런 일들이 그 지인 입장에서는 전혀 귀에 들어온 적도 없고 그냥 뚜껑 열어봤더니 올해 배당금도 많이 들어왔고 어이구 결국은 꾸역꾸역 올라가네, 이렇게 기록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것처럼 너무 시장 급등락에 너무 머리 아프다 그럴 땐요, 그냥 아예 주가지수 차트를요, 월봉이나 주봉 이렇게 좀 긴 타임테이블의 봉으로 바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주가 차트를. 예, 그건 뭐 개별 주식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주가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이거는 우리의 본능을 본능으로서 막는 방법입니다. 자, 그냥 아예 영화 한 편 보십시오. 자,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 보게 되면 주식 투자를 제대로 하려면 뭐 분단위, 초단위 차트를 봐야 된다. 혹은 심지어는 틱 차트를 봐야 된다. 틱 차트라고 하는 것은 거래가 생길 때마다 틱, 틱 하고 거래가 발생되는 되죠. 그거를 차트로 구현한 거예요.
이렇게 미시적인 시간 단위로 주가를 보신 분들 빨리 손 들어 보세요. 예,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을 보게 되면요, 주식시장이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어이구, 뭐 분초 단위로는 이게 계속 막 이런데 심장도 두근두근 거리고요. 여러분들 뭐 직장생활, 뭐 사업 이런 본업은 뒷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다, 일반 개인은 그냥 MTS를 삭제하시기를 권해드리고 HTS도 웬만하면 삭제하시고 <laughs> 그러시는 게 오히려 마음 편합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본능은 이상하게 이제 주식시장이 일단 들어왔으니 계속 아유 주가 어떻게 됐을까 궁금해지는 게 본능이긴 하죠. 자, 그럴 때는요, 아예 여러분 본업에 집중하려고 노력하시거나, 아, 난 본업에 집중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안 된다, 계속 주가 차트를 보게 되고 뭐 그렇다 하실 때는요, 아예 영화 한 편 보세요. 예. 요즘 뭐 영화 뭐 긴 거 아니더라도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영화 리뷰도 있지 않습니까? 예, 저도 종종 봅니다. 예. 그런 거 보시고 나면요, 주가에 대해서 좀 뭐랄까 좀 멀리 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에 주식시장이 크게 하락했죠. 이거 그대로 다 주가 보게 되면 스트레스 장난 아니에요. 이런 때 그냥 뭐 독서를 하신다든가, 독서가 뭐 아유 귀찮다 하시는 분은 영화를 한 편 보신다든가, 그러면요, 오전장 지나가고 오후장 끝날 때쯤에 어떻게 봤는데 시장이 <laughs> 제자리네. 예, 투자 마인드 관리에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중간에 떨어진다, 근데 더 떨어졌다, 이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요, 장중 내내 보는 것보다 뭐 중간에 건너뛰어서 보면은 스트레스가 덜합니다. 좀 많이 떨어졌네. 예, 스트레스가 확실히 적어요. 자, 이러한 점을 생각하시면서 아예 본업에 집중하시거나 영화 한 편 보시거나 혹은 저의 유튜브 영상 예전 것들 한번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혹은 제 머리 위에 뭐 책이나 아니면은 유튜브 영상 목록, 재생 목록, 주식 투자 이론과 전략 목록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것을 보시거나 또 이렇게 해서 투자 마인드 관리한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 틀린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중에 주식시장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 같은 경우에 나는 이제 주식 투자 막상 시작했는데 잠이 안 와. 시장이 이렇게 조금만 떨어져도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잠이 안 온다. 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으신다 하시면요, 일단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을 한번 체크를 하십시오.
뭐 이제 증권사 계좌 만들 때 투자 성향 체크하지 않습니까? 뭐 여러분은 공격적 투자형, 뭐 위험 회피형 투자형, 뭐 이런 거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설문조사한 것 딱 결과치를 보시면 대충 얼추 여러분의 투자 성향하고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위험 회피형 투자자인데 주식을 몰빵한다든가 이것을 넘어서 빚 끌어와서 투자할 경우에는 10중 8구 주가 변동의 스트레스가 극단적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치 머리 위에 이 사람의 얼굴처럼 정말 힘든 시기를 걸으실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산 배분 전략, 아이고 이건 너무 너무 자주 얘기한다. 자산 배분 전략 반드시 사용하실 필요 있고요. 아, 나 이거 지금 아직 공부가 안 됐어요 하신다면 주식 비중을 여러분들께서 감내할 수 있는 수준까지 줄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장이 이렇게 휘청휘청 거릴 때마다 와, 이 1초 단위, 분 단위로 막 심장 벌렁벌렁 거리고 이거 부정맥 옵니다. <laughs> 부정맥. <laughs> 심장이 가끔씩 엇박자 뛰는 거 있죠. 예. 나중에 한번 자세히 한번 이야기를 드릴 날이 있을 겁니다. 예. 여러분들 그런 스트레스를 이기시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투자 성향에 맞는 주식 비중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한도는 모두가 개개인이 틀리기 때문에 정답은 제가 이야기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꼭 한번 주말 사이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식 투자자라면 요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이야기 드렸던 거하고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시장을 멀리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투자자들은 미시적인 시계를 보는 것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자극적이기 때문이에요. 분단위, 초단위, 틱차트. 여러분들 한번 뭐 거래량 많은 종목이나 선물 가지고 틱차트 한번 보세요. 굴뚝굴뚝굴뚝 거리는데 무슨 뭐, 예? 이거 뭐 어디라고 할까요? 클럽에서 막 비트가 막 탁탁탁 울리듯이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짧은 시기에서는 우리의 투자 본능이 자극되지만 그 순간에 그 투자에서 이길 확률, 수익을 낼 확률은 홀짝 노름 확률로 급격하게 낮아집니다. 그 확률은 50%예요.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제가 1990년부터 해서 2021년 3월 5일까지 자, 무엇을 분석했느냐, 이제 월봉으로 해가지고 한 달 단위, 1년 단위, 5년 단위, 10년, 20년 단위 이렇게 끊어가지고 주가지수의 상승 비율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자, 5년 단위다 그러면 특정 시점에서 5년 전 지수 대비 플러스 됐다면은 이제 상승 케이스로 놓고 비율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짧은 시계열로 갈수록 50%에 근접하게 되고요. 이 시계열을 1년 단위로만 높여도 상승 비율이 60%로 높아지고 5년 단위로 보게 되면 79%니까 거의 80% 가까이 되죠. 그리고 10년 단위로 보게 되면 증시는 100% 상승했습니다. 자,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선 무조건 패가망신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시장을 길게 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뭐 주식 하나 가지고 길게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전략을 장기적으로 지켜나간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성과는 확률 100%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확률 50%에 근접하는 정말 미시적인 시계로 시장을 보시고 있는데, 그래봐야 스트레스만 늘고 성공 투자 확률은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자, 우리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전략을 지켜가고 여러분들의 투자 원칙에 따라서 자산 배분 전략, 분산 투자 지켜가신다면요, 마음 편하게 투자 성과 높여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아시는 분들은 이미 투자 원칙 지켜가시고 계시면서 사람들보다 높은 투자 성과 만들고 계실 것입니다. 자, 관련하여 제가 이 모든 지식을 압축해서 이번에 책을 만들었죠. 가치투자 처음 공부 꼭 보아주시면서 투자의 큰 기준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요. 자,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자산 배분 전략은 꼭 지키시고 분산 투자 지켜가시면서 성공 투자 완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증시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으니까요. 그냥 이번 주말은 HTS 보지 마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푹 쉬시면서 가족분들과 혹은 여러분들 스스로와 함께 하시면서 여유로운 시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